제가 이제 세 가지 이제 혁신 코드를 정했는데, 어, 이제 그린, 디지털, 헬스케어.
네네.
어, 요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네. 네. 안녕하세요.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데일리 증권시장부의 유준하 기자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모신 분은 그 이상헌 하이투자증권 부장님이십니다. 어, 부장님이 최근에 그 책을 또 한 권 내시기도 했고, 그 다음에 요즘 뭐 스몰캡이나 지주회사 등 이제 다양한 주식시장의 화두들이 많은데요. 그거 관련해서 간략하게 세 가지 코드로 짚어줄 수 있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이 자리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부장님한테 진짜 많이 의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아유, 뭐, 아닙니다. 예.
어, 일단은 그 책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이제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향후에 좀 키워드나 아니면은 뭐 지주사의 개념 등 다양한 것들을 여쭤볼 예정인데요. 일단 처음으로 왜 대전환 시대라는 키워드를 고르셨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식시장 동향을 보면은 이제 뭐 사상 최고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미국, 뭐 일본, 뭐 대만 등등이 이제 그렇게 주식시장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게 측면은 이제 유동성 장세 측면이 많이 결부돼 있는 것도 맞는 거고, 그리고 또 시대의 흐름이 또 많이 변하기 때문에 그게 미리 반영되는 부분도 있는 건데, 예.
네. 예, 예. 네. 기대감이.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서 이거는 진짜 일, 일대일대 뭐 대전환 시대다.
음, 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항상 경제의 거울이기 때문에 항상 그 미리 선반영되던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반영될 수 있는데, 이게 단지 유동성 장세로 치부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뭐 구조적인 요인이라든지 그런 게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대전환 시대라고 봤는데, 그 가령 예를 들면은 그 천구백이십 년대 같은 경우는 어 또 주식시장 다우지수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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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그때는 뭐냐면은 그 이 차 산업혁명이라고 그래서 어 이제 그때 여러 가지 뭐 자동차가 많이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새로운 것들이 나와서 어느 정도 보급이 되고 그 보급된 기술이 어느 정도 대중 속에 스며들고 그런 분야들이 주가에 미리 반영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예.
뭐 그럼 자동차의 보급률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결부돼서 주가가 올, 물론 뭐 천구백삼십 년 이제 하면서 주가가 이제 폭락하는 이십구 년도 이 대공황으로 올라갔지만은, 그때도 뭐 이제 천구백십팔 년에 이제 스페인 독감이라든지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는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가 대중화, 뭐 라디오, 그 후에 라디오 발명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면서 대전환 시대에서 주가 올라.
음, 네. 대공황. 네. 음,
물론 제가 뭐 주가는 항상 이제 그 가격이라는 게 정해지, 정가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지면은 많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어 가격을 valuation 해봤는데 이게 너무 많이 올랐다 그러면은 또 끝에 어 빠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수요라는 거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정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많이 몰리면은 버블이 생기는 거고, 어 뭐 그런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근래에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은 그 이제 구십 년대 후반에 이제 인터 그 피씨가 개인용 피씨가 보급이 되고, 그거에 따라서 인터넷이 이제 향후 보급이 많이 될 거란 기대감에 닷컴 버블이 있었죠.
예. 그렇죠. 네네. 음, 또 아, 네, 맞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네, 네. 음, 그렇죠. 아이티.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런 것 같이 어떤 부분. 근데 그게 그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바꿔놓는 거예요, 결국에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항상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기대감이 미리 선반영되고, 그래서 그게 많이 주가도 올랐으니까 또 닷컴 버블이 생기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버블이 끝에는 안 좋지만은 그 흐름 속에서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그 경기 사이클이 있고 실적 사이클 뭐 등등등이 주식시장이 있지만은 항상 그 뭐 요거에 조금 좋아졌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흐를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폭, 폭을 크게 하면서 나중에는 버블로 인해서 빠질 수 있겠지만 이 폭이 다른 부분이랑은 틀리기 때문에 대전환 시대는 중요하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음, 네, 네, 음, 네. 아, 아, 예.
그래서 지금이 그 시대쯤에 있다. 그래서 뭐 언제 또 주식이 내일 폭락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향후 뭐 일 년 후에 폭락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 대전환 시대고 구조적으로 요인이 바뀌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이 많이 올라갈 수 있다.
그렇죠. 음, 아, 음,
아, 그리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럼 왜 대전환 시대고 지금이 왜 그 주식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구조적인 요인에서 오르냐, 그거 하나 말씀드리면,
어, 네. 그렇죠. 네네.
그 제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근데 제사 차 산업혁명이든 뭐, 뭐 제삼 차 산업혁명이든 뭐 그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구조적으로 요인이 좀 바뀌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지금 뭐든지 이제 사물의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씨하고 인터넷이 하면서 비즈니스 모델이 바뀌고, 그런데 이제 그때 시대에는 뭐냐면은 데이터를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크지 않고 데이터를 모으는 데 좀 집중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사 차 산업혁명대에는 데이터를 활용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네네.
그럼 예를 들어서 뭐냐면 지금 그 연결, 지능화를 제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데, 꺼낼 수 있는 게 연결이거든요.
음, 네.
뭐냐면 그러니까 그 정보를 주고 내, 그러니까 단지 수동적으로 우리가 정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 같이 정보를 볼 수도 있고 정보를 우리가 내보낼 수도 있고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이 모든 사물에 대해서 뭐 시계든 텔레비전이든 거기에 이제 칩을 집어서 지능화시켜서 우리가 시계를 보면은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센서에 대해서 센서가 우리한테 정보를 주는, 그래서 모든 사물에 대해서 지능화를 시키고 연결을 시키면 거기에 우리에 맞는 정보가 있, 나오면서 우리한테 value, 어, 우리의 가치 아니면 나의 뭐 가치를 상승시켜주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생긴다는 게 제사 차 산업혁명인데, 그런 것들이 뭐 다 뭐 공장에 통신을 연결시켜보면 smart factory가 팩토리 되고, 근데 거기에 정보가 역할을 하는 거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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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스마트 팩토리죠. 그쵸, 예.
다 칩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새 뭐 자율주행차 얘기하는데 당연히 자동차에 통신을 연결시켜주면 정보가 받아들일 수 있고 나갈 수 있으니까 스마트카.
음, 음, 그렇죠. 음, 사물 인터넷, 그쵸? 다 통합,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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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트카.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되는 속에서 뭐가 일어났냐면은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왜냐면 정확히 말하면 이천십일 년부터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면서 기존의 피씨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가면서 플랫폼 비즈니스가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을 바뀌면서 그 정확히 말하면 애플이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내내 올라왔어요.
음, 네네. 음, 네네. 그쵸. 예, 고성장.
어, 고성장했죠.
네.
어, 뭐 최근에 이제 테슬라까지도 고성장하듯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오다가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좀 여러 가지 바뀌었는데, 거기서 가장 많이 바뀐 게 뭐냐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 뭐이 가속화되고 있다.
음, 네.
근데 이게 digital transformation 보면 저도 이제 그 용어를 이렇게 보면 <laughs> 저도 이해가 잘 안 가요.
음, 네.
뭐 이렇게 뭐 디지털, 디지털 전환이 뭐냐 그러면 그냥 일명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오프라인이 온라인으로 전환하는 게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지털. 음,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오프라인 시장 규모에서 온라인 시장 규모로 전환되니까 그만큼 그거와 관련된 주식들과 그런 것들은 성장할 수밖에 없다.
네. 음,
왜냐하면 그 이천십일 년부터 스마트폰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보급이 되면서 오프라인 시장은 정체되고 있지만은 아직도 오프라인 시장이 몇 배 더 큰 시장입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온라인 시장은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뭐 이제 성장한다고 보지만은 더 큰 시장이기 때문에 그, 그게 가속화되는 거죠.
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래서 그 부분들이 대전환 시대의 핵심입니다.
음, 아,
주식을 보실 때 한 건 뭐냐면 valuation에 가장 크게 미치는 영향은 시장 규모, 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시장 규모가 커지고 경쟁이 좀 덜하면서 시장 규모에서 내 점유율을 많이 높일 수 있다고 치면은 지금 이익이 안 내더라도 valuation 매수를 많이 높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대전환 시대에 지금 다가와서 이게 뭐 위기도 될 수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기회가 되면서 그와 관련된 주식들이 많이 상승할 수 있다.
음, 그렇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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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대전환, 그러니까 대전환은 버블의 동인이었고, 그렇죠. 현재도 지금 어쨌든 주가는 많이 오른 상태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부장님께서는 아까 말씀하시기를 어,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전환의 키워드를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향후 이제 다음 질문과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 대전환을 총 세 가지 코드로 요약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요약을 해준 그 코드, 왜 그렇게 요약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코드별로 또 유명한 분야는 무엇이 있는지를 조금 이제 부장님한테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세 가지 이제 혁신 코드를 정했는데, 어, 이제 그린, 디지털, 헬스케어 세 가지 헬스, 어, 혁신 코드를 정했습니다.
네네. 그렇죠.
정한, 어, 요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먼저 그린을 정한 이유는 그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제 공장이 셧다운되고, 어, 그러고 보니까, 어, 공기가 맑아졌네.
네. 네.
어, 뭐 그런 것들을 전 세계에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어, 우리가 그냥 음모론적으로, 아, 뭐 이산화탄소가 많아서 이걸 줄여야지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해보니까, 어, 지구가 환경이 좋아졌다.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음,
그러면 그거를 다른 말로 지속 가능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구의 지속 가능성, 기업의 지속 가능성, 그러니까 지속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요인이 뭐냐?
음, 음, 아, 네.
그러면 아, 우리는 그린뿐이 없다.
음, 네.
명분이 생긴 거죠, 결론적으로. 그래서 그린이 성장하는 건 지금 뭐 트렌드 유행같이 이에스지 투자가 유행하고 있죠.
그렇죠. 예.
근데 솔직히 이에스지 투자, 사회책임 투자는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이천칠 년도에도 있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때 막 그 뭐 책도 많이 나오고 뭐 그 뭐 지수, 세리 지수도 거래소에서 이천오 년도에 생기고.
네네네. 음, 네.
근데 그때는 전혀 뭐 하다가 이제 요새 와서 많이 하락된 거는 이제 그런 느낌과 경험과 또 명분이 생긴 거죠.
음, 음,
그럼 가령 파리 기후협약 조약이 이천십오 년도에 서명이 돼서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탈퇴하고 뭐 흐지부지 하다가 이제 올해부터 또 바이든 대통령이 다시 어제 가입을 하고, 어, 이런 거는 전 세계에서, 어, 또 뭐라고 하냐면 모든 나라들이 이천오십 년도에 탄소를 제로하는 사회를 만들겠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음, 음,
그래서 명분도 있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어쨌든 경제 성장률이 코로나 때문에 어, 셧다운 뭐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하락이 됐기 때문에 향후 재정 정책을 펼쳐서 어, 경제를 어쨌든 붐업시키고 이끌어야 되는데, 거기에 어떤 정책이 명분도 있고 어떤 정책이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전 세계에서 아, 그린 뉴딜 정책이, 뭐 유럽에서는 그린 딜 정책이라고 얘기하지만은 그린 뉴딜 정책이 펼쳐질 거라고 보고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하나의 혁신 코드로 어, 정했습니다.
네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근데 여기서 투자 관점에서 그린 뉴딜은 어떻게 보시냐면,
네네.
그린 뉴딜도 뭐 이천팔 년 오바마 대통령이 그 예를 들어서 리만 사태 그 대통령으로 취임하면서 그린 뉴딜이라는 단어는 안 썼지만은 뭐 그린 관련, 녹색 성장 관련 정책을 펼쳤지만은 여러 가지 이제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비슷하죠. 네.
그런데 그때는 뭐가 차이점이 있냐면, 그때도, 예, 예, 그때는 그 주식시장에서 어, 전기차 한다고 하면은 올랐어요.
예. 그때와 지금의 차이. 예.
근데 전기차는 그때 하지 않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전기차에 중소형 이차전지가 들어간다고 정관에 넣는 거죠. 중, 이제부터 정관에 나 중소형 이차전지 하겠습니다.
음, 아, 아, 예.
그럼 주가가 올라간 거죠.
아, 그때 당시에는, 네네.
예, 그러니까 그때는 거의 전기차, 뭐 골프 카트가 전기차, 뭐 축전지 하면서 <laughs> 뭐 그게 저, 한편의 전기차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이제 그런 개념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반영이 돼서 하진 않고 주가만 반영됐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가닥이 나오면서 전기차가 그리고 뭐 이천이십오 년 되면은 전체 어 차량의 신규 차량의 뭐 십 퍼센트 정도는 전기차로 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음, 나오진 않, 아, 음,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전기차 관련 주식들이 좋다는 걸 설명하는 게 아니라,
네네. 그쵸.
그린 뉴딜에서는 어떤 형태로든 비즈니스 모델이 바뀔 수가 있어요.
음,
지금은 이제 수소 사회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 그럼 지금 수소 차량 몇 대 팔리겠어요?
음, 그렇죠.
거의 뭐 보이지도 않게 뭐 몇천 대 팔리겠죠. 뭐 몇만 대.
네네네. 예, 예,
예를 들어서 지금 그 하나 예를 들면은 지금 구천이백만 대, 구천삼백만 대가 승용차, 자동차가 일 년에 판매하는데, 작년에 전기차는 삼백만 대, 삼백이십만 대 팔렸어요.
네. 구천만 대 중에 삼백만 대.
예.
예, 그렇죠.
전기차가 그런데 수소차는 얼마나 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린 뉴딜이 향후 비즈니스 모델과 시장을 바뀔 수 있는 규모.
네.
그러니까 기존에 뭐 정유를 하다가 어, 나는 하도 정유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투자도 안 하고 요새 뭐 유가도 그것 때문에 뭐 유가도 오르고 있지만은 근데 그런 부분에서 비즈니스 모델이 바뀐 거죠.
예, 예,
근데 항상 valuation은 비즈니스 모델을 바뀌면서 이게 없었던 게 새로 생기거나 아니면 이거의 성장 동력이 됐었을 때 valuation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음, 네, 그렇죠.
특히 초기에서.
네네.
그래서 그린 뉴딜 종목이 해상풍력이 시장이 규모가 커진다든지 아니면은 난 정유하다가 수소로 바꾼다든지 그런 비즈니스 모델 측면에서 투자 관점에서는 그런 식으로 보시면은 그린 뉴딜, 그린 관련 종목들이 향후에 하나의 혁신 코드로 작용할 수 있다.
음, 음, 네네. 네. 음, 음, 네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혁신 코드는 디지털을 정했는데, 디지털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digital transformation, 그러니까 오프라인 시장 규모는 줄어들면서 온라인 시장 규모가 늘어나는데, 거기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바뀌는, 그러니까 기존의 플랫폼이 다른 플랫폼으로 바뀐다든지, 요새 뭐 클럽하우스가 유행한다든지, 이제 그게 아직 뭐는 아니지만 비즈니스 모델들이 계속 바뀌는 거죠.
음. 아, 아까 예, 그쵸. 그렇죠. 네네. 네네.
주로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이제 뭐 비즈니스 모델이 바뀌고 흘러가듯이 앞으로는 새로운 digital transformation이 생기고, 거기에 이제 value chain 접근으로 해보면은 여러 가지 흐름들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럼 가령 그 digital transformation, 뭐, 그 뭐 일명 또 온라인 뭐 하면 자동화라는 표현을 할 수 있죠. 그러면 이게 이제 디지털 뉴딜 정책을 잘 해야 되는데, 왜냐면 이 자동화 된다는 거는 사람에 대해서 일자리가 없어진다는 의미가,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된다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해서 뭘 하고 하는 것들이 없어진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음, 네네.
그러면 그거를 더 사람들이 고부가치 하는 일로 할 수 있게 뭐 코드를 짠, 짠다든지 뭐 그런 알고리즘 짠다든지 뭐 그런 할 수 있게 잘 정부에서 유도를 해야 되는 건 정부의 역할이고, 어쨌든 digital tran-, transformation이 활성화된다는 거는 또 일자리가 또 줄어든다는 의미고, 근데 또 그거를 만드는 또 회사들은 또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러면 가장 가령 예를 들어서 그 자동화가 되면은 뭐가 좀 제일 먼저 자동화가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자동화요?
예, 뭐 공장에서나 뭐, 아니, 뭐 이렇게 해서 뭐 생산 투입, 뭐 만드는 과정 뭐가 있으면은, 그러면 그 보통 이제 검사라는 부분이 있는데, 예, 아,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검사, 눈으로 검사하거나, 예, 그러니까 눈으로 검사하던 뭐 흠집이 있나.
아, 예. 네. 아, 검사요? 예. 아, 테스트? 예.
근데 뭐 에이아이 기능으로 자동화가 되면은 검사 분야부터, 그거는 이제 하나의 value chain 관점에서 말씀드린 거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플랫폼 관점에서 좀 말씀드리면,
음, 그렇죠. 음, 네네.
기존에 이제 드라마 제작사는 옛날에는 지상파에서 시청률이 높을 때는 틀어줄 때는 지상파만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지상, 지상파에서 지상파한테 잘 보여야 되고, 지상파가 이만큼만 받아 그러면 이만큼 받아야 되고, 뭐 다른 걸로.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중국으로 수출하게 생기면서 지상파랑 나눠 가지면서 조금 그래도 이익이 나다가 이제 사드 때문에 별로 안 좋았는데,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플랫폼들이 많이 생겼죠.
음, 네네. 네.
특히 오티티 같은 플랫폼이. 근데 오티티가 우리나라만 한정된 게 아니라 글로벌 오티티로 많이 생기고, 지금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제작 환경이, 우리는 드라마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 다른 나라는 또 제작 환경이 좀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는 지상파만 하다가 지금 종편도 있고 글로벌 오티티도 있고, 그리고 글로벌 오티티에 좋은 거는 뭐냐면은 여기 국내 한정된 게 아니라
음, 네. 음, 음, 글로벌.
저 글로벌로 넓혀, 그러니까 컨텐츠의 확장성이 더 커진다는 거죠.
예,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이 컨텐츠 확장이 된다는 거는 플랫폼에 대해서 확장에 대해서 어느 곳이나 틀어줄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게임 같은 경우도 콘솔로도 바뀌어서 틀어주고, 또 transformation 되면서 바뀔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뭐 게임 엔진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든지 여러 가지 전환할 수 있는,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요새 클라우드를 하기, 하기 위해서 대규모 게임 회사를 투자한다든지, 클라우드 회사가, 왜냐면 클라우드를 또 많이 이용하려면은 또 그 으로 게임을 클라우드 거기 안에서 게임을 이용할 수 있게 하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뭐 그런 거라든지, 그래서 뭐 게임 컨텐츠라든지 드라마 컨텐츠라든지, 그 다음에 요새 또 컨텐츠가 또 저기 하는 게 뭐냐면 웹툰 아이피가 요새 또 많이 커지고 있거든요.
예, 음, 음,
그 이유는 뭐냐면 제작비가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예. 아, 컨텐츠 제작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작비는 예, 예, 예. 제작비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솔직히 약간 검, 그러니까 흥행에 대해서 검증된 요소를, 요소를 하고 싶어 하는데, 웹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발명했지만은 어느 정도 그 기반을, 어, 이게 흥행 요소로서 기반을, 그리고 소재의 제한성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웹툰 아이피가 지금 뭐 드라마라도 제작할 수 있고, 그다음 뮤지컬로 제작할 수 있고, 영화라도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플랫폼을 활용해서 컨텐츠가 확장하는 부분, 그리고 그 컨텐츠를 갖고 여러 가지 장르로 진출하는 부분, 또 컨텐츠를 장르를 바꿔서 또 진출하는 부분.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컨텐츠의 확장성이 지금 시대, 어, 디지털 시대에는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분야들이 활발할 것 같다.
음, 음,
그리고 value chain 관점에서 좀 보시면은 그 이천십팔 년도 보시면은 이차전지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 지금은 대형주들이 많이 올랐고, 그, 그때는 이제 중소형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우리나라가 파이브지를 깔았기 때문에 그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죠.
그렇죠. 네, 음, 네네. 관련주들. 네,
그 다음에 작년도에는 당연히 뭐니 뭐니 해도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죠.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근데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이 년 연속 오르는 주식들은 많지 않아요. 옛날에는 뭐 일 호 효과 그래서 제약바이오 성장성 있는 주식들 많이 올랐었는데 매년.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제약바이오 주식이 빠지는 것들이 작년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좀 말씀드리면 또 해외 쪽에서 인프라 투자 많이 하면서 파이브지 투자가 어, 이 분기부터 할 거기 때문에 어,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파이브지 관련주가 인프라에 했지만은 또 digital transformation이 또 잘 되려면은 파이브지가 깔리면서 그 망을 활용해서, 물론 이제 value chain을 보면은 망 깔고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또 나타나고 그 컨텐츠가 나타나면은 컨텐츠 관련 주식들이 많이 오르지만은 약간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면은 파이브지도 다시 어, 좀 오를 때가 됐다.
음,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네. 네, 또 올라갈 수 있는, 음, 음, 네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헬스케어 혁신 코드 했는데, 물론 이제 작년도에 제약바이오 주식들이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해서 많이 올랐지만은, 어, 어쨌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동안에 못했던 것들, 어, 물론 좀 원격으로 그 제한된 허용이지만은 의료계는 이 건강을 다루기 때문에 이제 보수적이거든요.
헬스케어. 네, 네. 음, 아, 그렇죠.
뭐 워낙 신기술이 하더라도 그거를 받아들이는 것을 조금 머뭇머뭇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적으로 받아들여야지 그걸 어느 신기술만 받아들일 수 없는데, 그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런 보수적인 게 또 이렇게 해보니까 또 이게 효율적이더라, 결론적으로.
음, 음, 음. 아, 그렇죠. 되더라.
그랬는데 헬스케어에서 이런 부분들이 왜 중요하냐면 항상 공급자 우위 시장이었어요. 그러니까 병원 중심의 사회였죠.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수요자 중심으로 바뀐다는 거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digital transform이 되면서. 그러면 하나 예를 들면 암에 걸려서 그 사망하는 환자가 줄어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 근데 그거는 암에 대해서 혁신적인 약이 개발될까요? 아니면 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줄어들고 있을까요?
사전에 암이 발병했다라는 거를 캐치를 잘 치료했기 때문 아닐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찍 발견하는 거죠.
그렇죠. 예, 조기 발견.
예.
네.
그걸 왜 말씀드리냐면, 이제는 수요자 중심으로 하면은 데이터들이 그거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데이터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사전에 뭐 헬스케어 시장이 그런 사전 예방 쪽으로 수요자 중심으로 가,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성장성이 좀 부각이 될 수 있고, 또 하나 생산적인 측면에서 뭐 작년도에도 씨엠오 어, 측면에서 위탁 생산한 거거든요.
음, 예,
근데 이거는 이제 합성 의약품보다는 이제 바이오 의약품에 대해서 위탁 생산이 많은데, 지금은 합성 의약 신약보다는 바이오 의약품 신약들이 많이 이제 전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백 개의 약품이 개발됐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공급이 쇼티지 되니까 당연히 이쪽 이 시설을 갖고 있는 회사들은 더 잘 될 수밖에 없고 더 또 투자를 할 수밖에.
음, 음, 음,
이게 그러면 이 코로나십구가 아니었으면 그거에 맞게 성장하는 건데, 이제 쇼티지가 발생됐기 때문에 그런 씨엠오, 우리나라가 또 씨엠오 관련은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야에 재편되는 것도 좀 하나의 부각이 될 수 있다.
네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 헬스케어 코드에 대해서는 또 지속 가능성을 또 어떻게 보시나요?
헬스케어,
왜냐면은 최근에 이제 고령화 시대이기도 하고 이제 노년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아무래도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아무래도 강점을 갖고 있지 않나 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보통 저희가 지속 가능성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기업에 대한 지속 가능성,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사회에 대한 지속 가능성, 더 나아가서는 지구에 대한 지속 가능성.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매년 뭐, 뭐 전 세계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몇몇 기업에서 지속 가능성 보고서라고 내는 것 같이 이제 그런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한 거고, 헬스케어의 지속 가능성은 뭐 그렇게 표현하면 되죠.
네네네. 아, 네.
저희의 생명 연장 가능성. 근데 생명을 연장하는데 그 아프면서 생명 연장이 아니라 이제 즐겁게 노년을 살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지속 가능성, 생존 가능성이 있냐, 이제 그런 표현으로 헬스케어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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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산업혁명이라는 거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보고 가는 건데, 코로나십구가 좀 미리 가속화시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대전환 시대도 있지만은 혼돈의 시대가 앞으로는 몇 년간 전개될 거고, 거기에 위기도 많이 올 거고 기회도 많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헬스케어 관점에서도 노령 인구가 많아지면은 저, 저희가 건강하게 살다가 죽어야 되잖아요.
이게
아프고. 그래서 그런 부분 관점에서 사전 예방이라든지, 그리고 정부 측면에서 주장한 거는 재정 부담이 엄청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건강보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네네네.
어, 재정 부담 뭐 온난화 국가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막기 위해서 또 헬스케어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들어가는 거 있습니다. 그걸 또 지속 가능성이라고 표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코드별로 이제 책에서도 이제 뭐 여러 종목들을 말씀해 주셨지만, 혹시 이 코드 중에서도 가장 약간 현재 그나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신 코드가 따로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기업마다 틀리기 때문에.
네. 아, 기업마다 틀린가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뭐냐면 이게, 아, 물론 이제 value chain별로 올라갈 수 있지만 그걸 포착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전반적으로.
어떤 산업이 성장한다. 그럼 아까 제가 이천팔 년도 얘기했는데 전기차 가지고 아직 생산도 안 됐는데 간 것 같이,
음, 그쵸. 네.
이게 value chain별로 뭐 망을 깔던 뭐 하던 그 산업에 대한 성장성이 보이면은 처음에는 인프라부터 시작하지만은 끝에 콘텐츠까지 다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기와 그 부류가 중요한 거지.
음,
이게 지금 고평가다, 저평가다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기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음, 아, 중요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이 뭐 인프라 관련주가 지금 아, 어느 정도 올랐으면, 아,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 이게 오를 타이밍이다.
음, 시기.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분야별로 뭐 딱 찍어서 이게 뭐 고평가냐 저평가냐, 그린이 고평가냐 고평가냐 이제 그런 거보다도, 그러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그전같이 뭐 태양광, 뭐 풍력, 뭐 그렇게 그런 것들이 이제 작년도에 좀 뭐 올랐다가 요즘 좀 적었는데, 그거는 그런 측면은 뭐냐면 지금은 일월달 이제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또 해서도 지금 코스닥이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마이너스 수익률인데, 예, 거래소는 플러스예요.
아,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대형주 장세는 거죠.
음,
오늘도 아까 제가 하는데 하이닉스 많이 오르고, 뭐 삼성전자 오르고, 그래서 지, 거래소 지수는 오르고, 중소형주가 오를 때 좀 그런 것들이 오르거든요, 결론적으로.
네, 그렇죠. 네, 음, 네, 음, 아, 그렇죠.
뭐 풍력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흐름도 중요하다. 어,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